애멜무지로 무슨 뜻일까요?
일이 손에 잡히는 대로 해본 일 같은데요.
애멜무지로요?
네.
어, 애매모호의 다른 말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돈이 없어서 막 해본 일. 뜻없이 그냥 한 일.
아무것도 모른 채로 그냥 해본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생소한 우리말에 제각각 뜻풀이를 하시는 모습을 볼 때면 재미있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고운 우리말을 더 많이 소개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우리말 함께 살펴보실까요? 애멜무지로는 결과를 바라지 아니하고 헛일하는 셈치고 시험 삼아 하는 모양을 뜻하는 순 우리말입니다. 한번 애멜무지로 해본 일이 그렇게 잘 될 줄은 몰랐다. 애멜무지로 보내보는 것이니 너무 기대하지 마라처럼 쓸 수 있는 것이죠. 윤흥길 작가의 소설 완장에서는 잔뜩 오가리던 물가의 개구리들이 가만가만 애멜무지로 맞추던 어설픈 울음소리를 뚝 그쳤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고운 우리말을 문학작품에서만 찾지 마시고 일상에서 자주 쓰시면 좋겠습니다. 젊은 날 애멜무지로 도전해보는 것은 큰 재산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좋지 않을까요?
요즘 진호 씨 왜 저렇게 잔뜩 흐림이야?
글쎄, 요즘 연애를 쉬어서 그러나? 진호가 연애 기간에는 무지 맑음인데.
아까도 뭐 좀 물어보려고 갔더니 은근히 짜증스러워하길래 관뒀거든.
그래? 진호가 왜 그렇게 찐부럭할까?
찜불어? 그게 무슨 말이야?
음, 음. 마음이 괴로운 상태하고 관계 있는 거야.
마음이 괴로운 상태? 마음이 괴롭다고?
이상해.
마음이 괴로운 상태와 관계 있는 낱말, 찜부럭. 너무 많이 알려드린 것 같은데요. 어떤 뜻인지 가늠이 되셨나요? 네, 찜부럭은 몸이나 마음이 괴로울 때 걸핏하면 짜증을 내는 짓을 이르는 말로 찜부럭을 내다, 아이는 잠투정으로 찜부럭을 부렸다처럼 쓸 수 있습니다. 문순태 작가의 소설 타오르는 강에서도 이 찜부럭이 들어간 문장이 나오는데요. 오태수도 대부리의 말에 심사가 뒤틀렸는지 찜부럭한 얼굴로 눈을 흘겼다처럼 쓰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짜증을 내니 하는 것보다 왜 찜부럭이야? 이유가 뭐니? 이렇게 말하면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오늘은 순 우리말 애멜무지로와 찜부럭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곱디고운 우리말이 사어가 되지 않도록 가꾸고 또 자주 사용해야겠습니다.
가을은 풍요와 결실의 계절입니다. 말 그대로 각양각색, 흐드러지게 한바탕 핀 코스모스는 가을의 전령입니다. 매미 울음소리 가득하던 여름이 떠난 자리, 고즈넉한 산사에 가을의 우수와 정적이 내려앉았습니다.
바쁘고 힘든 일상에 지쳤을 때는 저렇게 조용한 산사에서 며칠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 경우는 고즈넉하니 맞을까요? 고즈넉하니 맞을까요? 바른 말은 고즈넉한입니다. 고즈넉하다는 고요하고 아늑하다의 뜻으로 고즈넉한 산사, 인적도 없이 고즈넉한 길처럼 쓰입니다. 또 말없이 다소곳하거나 잠잠하다는 뜻으로도 쓰여 여인은 고즈넉한 표정에 말이 없었다처럼 표현하는 것이죠. 아마 고즈넉하다의 어감이 시적이라고 생각해서 이를 그대로 쓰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요. 이는 사전에 없는 낱말입니다. 앞으로 고요하고 아늑하다는 뜻을 나타낼 때는 고즈넉하다로 바른말을 쓰도록 해야겠습니다. 틀리기 쉬운 표현 하나 더 살펴보실까요?
예, 아, 저, 그리고 이것도 어디까지나 제 생각으로 드리는 말씀인데요. 또 뭔데? 예, 이 만약에 김대령이 매형의 뒷조사를 한다면 그건 그동안 매형이 관여했던 불법적인 일들을 잡아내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무슨 시덥잖은 소리야.
자기야, 자기야, 찬 오빠!
아, 왜 사람 바쁜데?
자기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뭐가 너무해, 뭐가?
오늘 다른 날도 아니고 오빠 생일인데 꼭 이렇게 가야 해?
안 가면 네가 나 먹여 살릴래?
그래, 내가 먹여 살리면 되잖아.
시덥잖은 소린 됐고.
실없는 농담이나 신통치 않은 이야기를 했다가는 이런 핀잔 듣기 십상이죠. 그런데 시덥잖은 소리는 맞는 말일까요? 흔히 시덥잖다고 하지만 바른 말은 시답잖답니다. 시답잖다, 볼품이 없어 만족스럽지 못하다의 뜻의 형용사인데요. 그는 나의 제안을 시답잖게 여기는 듯했다. 친구는 음식을 맛보고는 시답잖은 표정으로 수저를 놓았다처럼 쓸 수 있습니다.
이 시답잖다는 마음에 들어 만족스럽다는 뜻의 형용사 시답다의 어간 시답에 부정의 표현 지 않다가 붙어 만들어진 낱말입니다. 시답다를 기억하시면 시덥지 않다가 아니라 시답지 않다라는 것도 잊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은 잘못 쓰기 쉬운 두 낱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고즈넉하다와 시답잖다, 잘 새겨두셨나요? 틀린 말을 자꾸 쓰다 보면 바른 말이 자리를 잃게 되니까요. 늘 올바른 표현을 쓰도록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이거 한 번만 읽어주시겠어요?
공기가 맑다.
공기가 맑다. 공기가 맑다.
공기가 맑다.
공기가 맑다? 맑다? <laughs>
겹받침의 발음은 방송을 하는 저도 헛갈릴 때가 있어서 때로는 사전을 찾아가며 확인하곤 합니다. 많은 분들이 맑다라고 발음하셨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발음하고 계셨나요? 기역 받침인 막다로 발음하는 것이 맞습니다. 표준어 규정 제십일 항은 겹받침 리을 기역은 어말 또는 자음 앞에서 기역으로 발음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막다, 막지, 막습니다처럼 읽는 것이죠. 하지만 이 리을 기역 발음에 예외 조항이 있는데요. 리을 기역 발음 뒤에 기역이 첫 소리로 오는 경우 고, 개, 기 앞에서는 리을로 발음합니다. 즉 맑고 맑게처럼 소리내는 것이죠. 그럼 다음 낱말은 어떻게 발음해야 할까요?
아니면 본부장님만요?
아무튼 최근 사면 여기 오는 시간 줄이고 이세나랑 애기 돌보고 일자리 구하고 그래.
어째 저랑 희수의 연결고리를 깨끗이 정리하길 바라는 말씀처럼 들려요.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고.
설사 아니라고 해도 나 오빠 안 기다려요. 아기 보러 간 날 깨끗이 포기했어요.
이 낱말의 발음도 틀리게 하는 분들이 많으시더군요. 드라마에서는 깨끗이라고 발음을 했는데요. 깨끗이가 아니라 깨끗이로 읽는 것이 맞습니다. 깨끗이의 이는 부사를 만드는 접사입니다. 이처럼 이응, 즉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사나 어미, 조사가 붙으면 앞에 받침 소리는 연음으로 발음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깨끗의 받침 시옷은 연음이 돼 깨끗이로 발음하게 되는 것인데요. 반드시, 버젓이도 마찬가지 경우라는 것을 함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의해야 할 발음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맑다의 리을 기역 받침은 어말 또는 자음 앞에서는 기역으로 발음한다는 것 새겨두시고요. 깨끗이가 아니라 깨끗이로 읽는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어? 뭐야? 아, 회식하자고 했는데 다 퇴근한 거야?
약속 있다고 아주 정확하게 여섯 시 일 분 되니까 싹 다 나가더라.
아, 아, 우리 때는, 아, 선배들이 나무라면 약속이고 뭐고 없었는데.
요즘은 선배가 후배님들을 모셔야지.
아, 사생활은 존중하고 싶은데. 이 씁쓸한 기분은 뭐지?
에이, 뭘 그래. 오랜만에 우리끼리 한잔 하면 되지. 간단하게 맥주 한 조끼씩 어때?
맥주 한 조끼로 되겠어.
자, 자, 일단 나가자고.
퇴근길에 이런 말로 유혹을 하는 동료나 선배가 있죠. 맥주 한 조끼 어때? 자, 시원한 맥주 한 잔으로 하루의 피곤과 긴장을 푸는 것도 좋지만 이 조끼라는 말을 쓰는 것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조끼는 영어 저그를 일본식으로 발음한 것인데요. 주로 맥주를 담아 마시는 손잡이가 달린 커다란 컵을 가리켜 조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일본어투 용어인 조끼라는 말을 그대로 쓸 필요는 없겠죠. 국립국어원은 이 조끼를 잔으로 쓰도록 다듬어 놓았으니까요. 앞으로는 바른 우리말을 찾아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낱말은 어떻게 다듬어 쓰는 것이 좋을까요?
당신 그런 자리에 올 옷이 하나 있어? 제대로 된 백이 하나 있어? 뭐 몸빼 입고 시장 바구니 차고 올래?
가만히 있어. 공연이 낄 때 안 낄 때 끼지 말고.
당신이 가죽은 하나 보태 레자로 만든 백 하나 손에 쥐어줘봤어? 아니면 옷 한 벌 한 벌 사줘봤어?
비싼 가죽 가방 가격 때문에 구입을 망설이는 손님에게 가방 가게 점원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즘은 레자도 잘 나와요. 한번 보세요. 이 레자 역시 가죽을 뜻하는 영어 레더의 일본식 발음에서 온 낱말이라고 합니다. 본래 레더는 천연 가죽을 이르는 말이지만 레자는 진짜 가죽처럼 만든 인공 가죽을 뜻하는 말로 흔히 쓰이고 있죠. 사람들이 레자 소파, 레자 점퍼처럼 이 말을 자주 쓰는 것은 습관이 되었기 때문일 겁니다. 국립국어원은 레자를 인조 가죽으로 바꾸어 쓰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뜻이 분명한 우리말을 두고 굳이 일본어투 용어를 쓸 필요는 없겠죠. 오늘은 순화해야 할 두 낱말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맥주 한 컵을 가리키는 조끼는 잔으로, 레자는 인조 가죽으로 바꿔 쓴다는 것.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새겨두시고요. 늘 우리말을 다듬고 가꾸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오전 내내 누렇게 익은 볏단을 거둬들이던 일꾼들은 달콤한 휴식을 즐기고 농부의 땀방울을 고스란히 담은 사과 열매들은 빨갛게 영글어 있습니다.
초등학교 뒷마당에 조성된 텃밭이 아이들로 북적거립니다. 먹음직스럽게 자란 상추와 조금씩 여물어가는 고추.
빨갛게 영글어 있는 사과, 조금씩 여물어가는 고추. 자, 영글다와 여물다 두 낱말이 쓰였는데요. 혹시 어떤 표현이 더 정확한 것인가 말할 때 망설이진 않으셨나요? 네, 여물다와 영글다는 같은 뜻의 복수 표준어입니다. 이 여물다와 영글다는 과실이나 곡식 따위가 알이 들어 단단하게 잘 익다의 뜻으로 알이 잘 여문 옥수수, 들판 가득 영그는 가을처럼 쓸 수 있습니다. 또 빛이나 자연현상이 짙어지거나 왕성해져서 제 특성을 다 드러내다의 뜻으로도 여물다를 써서 조각달이 점점 여문다처럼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영글다를 여물다의 방언으로 다뤘는데요. 방언이던 단어가 표준어보다 더 널리 쓰이게 된 것은 그것을 표준어로 삼는다는 표준어 규정 제이십삼 항에 의해 영글다도 이 복수 표준어로 지정이 된 것입니다.
그분을 쓰러지게 했던 거겠지.
이십여 년 동안 이모를 짓눌렀던 문제라니? 그게 뭔데?
진진아, 난 네가 가엾다.
대체 무슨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이 가엾다의 표기도 헛갈린다는 분들이 많으시더군요. 비읍시옷 받침에 엽을 쓰는 가엾다와 비읍 받침에 엽을 쓰는 가엾다 중 어떤 것을 써야 할지 고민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비읍시옷 받침의 가엾다와 비읍 받침의 가엾다 모두 맞는 말입니다. 가엾다와 가엾다는 마음이 아플 만큼 안 되고 처연하다는 뜻을 나타내는 복수 표준어입니다. 그는 세상에 의지할 곳 없는 가엾은 존재이다. 부모와 형제를 모두 잃은 그 애가 가엾다처럼 쓰는 것이죠. 이 두 낱말은 복수 표준어지만 활용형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하는데요. 비읍 시옷 받침의 가엾다는 가엾어, 가엾으니, 가엾고로, 비읍 받침의 가엾다는 가여워, 가여우니, 가엾고로 활용합니다. 즉 앞에 예문에서 나온 가엾은 존재를 가엾다로 쓸 경우 가여운 존재라고 해야 옳은 것이죠. 오늘은 복수 표준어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여물다와 영글다, 가엾다와 가엾다는 모두 같은 뜻의 낱말이라는 것, 이 기회에 정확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드레질 무슨 뜻일까요? 뭔가 쑤시다? 아니면 드러내다? 이런 말인 것 같은데요.
드레질은 어, 엄마가 그러셨는데 세탁기가 고장나서 빨래를 할 때 빨래질을 드레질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뭐라 하는? 약간, 네.
뭐라 하는, 구박하는 거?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뭐라 하듯이요.
드레질이요? 뜨개질 아니에요, 뜨개질. <laughs> 모르겠는데요.
네, 한 낱말의 뜻을 이렇게 다양하게 추측할 수도 있네요. 드레질, 이 낱말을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사윗감을 드레질하다. 자, 무슨 뜻인지 가늠이 되셨나요?
드레질은 사람의 됨됨이를 떠보는 일 또는 물건의 무게를 헤아리는 일을 이르는 순우리말입니다. 사윗감을 드레질한다고 하면 사위될 사람의 됨됨이를 떠본다는 뜻이 되는 것이죠. 송기숙 작가의 소설 녹두장군에서는 집강을 잡아가려고 했던 것은 이방원이가 어떻게 나오는가 드레질을 한번 해보자는 배짱이 아니던가 싶었는데처럼 이 드레질을 살려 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누군가의 사람 됨됨이를 따져본다고 할 때는 드레질한다는 말로 격 있는 표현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 수고하고.
수고.
어, 안녕하세요.
진호 씨, 병우 씨랑 친해요?
예. 입사 동기니까 좀 가깝죠.
음, 병우 씨 사람이 참 순진해 보이던데 착하죠?
혹시 병우한테 관심 있어요?
에? 아니에요. 제가 아니라 총무팀의 은진 씨가 관심 있어 하길래. 사람이 아주 숫보기 같다고 막 칭찬도 하고.
수복이요? <laughs>
왜요? 왜 그러는데요?
아, 진짜 남자가 보는 남자랑 여자가 보는 남자랑 정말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요즘은 하도 재치가 넘치는 사람이 많아서 좀 순진하고 착하게 보이는 사람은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하지만 이런 사람의 값어치는 누구나 알고 있죠. 조금 전 보신 상황에서 나온 숫보기는 순진하고 어수룩한 사람을 이르는 순우리말입니다. 또 수총각이나 수처녀를 가리켜서도 숫보기라고 하죠. 심훈 작가의 소설 영혼의 미소에서는 속으로는 꿍꿍이 셈을 칠지언정 자기의 속마음을 말로나 행동으로 상대자에게 표현할 기교를 가지지 못한 숫보기였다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처럼 순진하고 어수룩한 숫보기들이 많아진다면 거친 세상이 조금은 따뜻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순 우리말 드레질과 숫보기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뜻깊은 우리말을 사전에서만 찾지 마시고 일상에서 더 자주, 또 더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욕을 가라니까. 자꾸 긁지 말고.
어제 목욕탕 갔었단 말이야. 두 시간이나 때를 밀었는데.
어? 어머, 빨간 거 올라온다. 그거 두드러기 아니야?
응? 두드러기?
점심 먹은 게 이상했나? <laughs> 난 괜찮은데. <laughs>
너랑 나랑 같아. 나는 원래 예민하고 섬세한 체질이란 말이야.
예민하고 섬세한 체질? 아, 야, 막 갑자기 나도 두드러기가 확 올라올라 그런다. 어, 가려워.
<laughs> 어련하시겠어.
음식을 잘못 먹은 뒤 피부가 가렵거나 붉게 부르트는 증상 때문에 고생할 때가 있죠. 어, 요즘처럼 추운 겨울이면 까닭 이런 가려움증이 더 심해진다고 하더군요. 조금 전 보신 상황에서는 이를 가리켜 두드레기라고 했는데요. 두드레기가 아니라 두드러기가 바른 말이죠. 약이나 음식을 잘못 먹거나 또는 환경의 변화로 인해 생기는 피부병은 두드러기입니다. 두드러기가 나다, 또 두드러기가 돋다처럼 쓰이는 것이죠. 두드레기로 잘못 발음하는 것은 뒤에 이 모음의 영향을 받아서 앞에 러가 레로 발음되는 이 모음 역행동화 때문입니다. 하지만 표준어 규정 제구 항은 이 모음 역행동화가 일어나지 아니한 형태를 표준어로 삼는다고 정해놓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드레기가 아니라 두드러기가 바른 말인 것이죠. 자, 그럼 다음 낱말은 어떻게 쓰고 계신가요?
어디 갔다 오니?
저기요.
저기 어디?
그냥 저기요.
그거 뭐니?
예, 남비요?
무슨 남비?
음식 만들어 먹는 남비죠?
그 남비에 뭐가 들어있었니?
네, 라면 좋아하는 분들은요, 맛있게 끓이는 비법도 각양각색입니다. 라면은 이 용기에 끓이는 게 맛있다고 하시더군요. 보통 양은 남비라고 하시지만 남비가 아니라 냄비가 맞습니다. 음식을 끓이거나 삶는 데 쓰는 용구로 솥보다 운두가 낮고 뚜껑과 손잡이가 있는 것은 냄비입니다. 냄비 역시 앞서 살펴본 두드레기처럼 이 모음 역행동화 현상에 의한 발음이어서 원칙적으로 표준어가 될 수 없지만 표준어 규정 제구 항은 냄비를 예외 조항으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따라서 남비가 아니라 냄비가 바른말인 것입니다. 오늘은 잘못 쓰기 쉬운 두 가지 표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두드레기가 아니라 두드러기, 또 남비가 아니라 냄비가 맞는다는 것도 잘 새겨두셨겠죠? 늘 바른말을 쓰셔서 언어의 품격을 높이시기 바랍니다.